구청장님을 모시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우와! <laughs> 구청장님 이게 바람 때문에 바람 때문에 안 보여.
<laughs> 예.
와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예, 예.
네, 우리 어, 송파 시민분들 그리고 서울 시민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려요.
<laughs> 예. 예, 안녕하세요. 어, 이제 봄은 이미 왔고 노란색 개나리는 다 피었습니다. 아직 연분홍 벚꽃은 피지 않았지만은 이제 곧 반드시 필 것이기 때문에 우리 송파의 축제, 호수벚꽃 축제, 어, 아름다운 봄 어, 벚꽃 이야기라는 주제로 이따 오늘 여섯 시부터 벚꽃맞이 콘서트를 시작으로 시작합니다.
네. 네.
많이 와주세요.
네. <laughs> 아니, 매년 즐기고 계시잖아요.
<laughs> 예, 예, 예.
구청장님도. 우리 호수 벚꽃 축제는 다른 지역의 벚꽃 축제와는 조금 더 특별함이 있다라는 것이 확실히 좀 체감하실 것 같은데 어떤 부분에 특별함이 있는지 소개해 주세요.
아, 그렇죠. 예. 예, 예. 아, 우선 호수벚꽃 축제, 서울의 유일한 석촌호수, 어, 호수 양쪽으로 저 호숫가를 따라서 천백 주의 벚꽃이, 어, 벚꽃 터널을 구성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네.
벚꽃이 만개했을 때 그 벚꽃 터널 안을 통과하는 그 아름다운 환상적인 그런 벚꽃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유일한 곳이죠. 그리고 또 이번 벚꽃 축제에는 어, 야경을 엄청 멋있게 꾸몄습니다.
네. 아니, 그걸 한번 여쭤보고 싶었어요.
예, 예, 예.
사실 낮 벚- 벚꽃보다 밤 벚꽃이 더 아름답다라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.
그렇죠. 예. 아, 그렇죠.
아, 실제로 그런가요?
예. 그렇습니다. 아, 우리 또 많은 분들 일하지요.
네.
어, 퇴근 후에 이제 축제 구경 오실 분들 많습니다. 그분들을 위해서, 어, 벚꽃 위로 엘이디 저 조명을, 어, 위로 저, 저 투광 조명을 설치를 해서, 어, 연분홍 벚꽃이 밤에 백색 그 엘이디 조명을 받아서 더욱 밝고 환상적으로 빛나는 그런 광경을 저희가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.
아,
밤벚꽃 꼭 보러 와주세요.
와. 야, 이 벚꽃이 팝콘 터뜨리듯 팡팡 터지는 그 모습을 야경으로 보신다면 아마 퇴근하는 길이 힐링 그 자체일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오늘부터 개막식이 시작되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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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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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마지막으로 우리 시민분들께 많이 많이 놀러 오시라고 오늘 프로그램도 살짝 뭐 얘기해 주시면서 많이 놀러 오시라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려요.
예. 아, 아. 예, 오늘 벚꽃맞이 개막식이 있고 벚꽃 기간 중에 또 많은 버스킹, 젊은 예술가들 버스킹이 있고 또 벚꽃 만개 콘서트가 삼십일 일 날 어, 벚꽃이 활짝 핀 상태에서 만개 콘서트가 펼쳐집니다.
와, 네. 네.
거기에, 어, 아주 유명한 가수 소유나 또 저 걸그룹 하이키, 그리고 또 유명한 우리 저 젊은 클래식 가수 케이팝 또 여러 또 팝페라 이런 멋진 공연을 하는 그런 저 어, 연주자들이 많이 참석을 해서 또 꽃 속에서 연주와 음악과 꽃과 또 봄의 여유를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오. 네. 우와. 네. 네, 봄의 남자 서강석 구청장님과 함께했습니다.
예.
구청장님 나가시면서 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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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이 왔어 이러면서 퇴장하시는 거예요?
예. 아, 좀 어려운 것 같은데요.
네, 좀 어려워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예.
<laughs> 구청장님, 오늘 개막식에서 봬요.
아, 같이, 예.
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
예. 고맙습니다. 예.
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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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이 왔어요. 감사합니다. 구청장님, 사랑합니다.